네.
조합도 망했네요.
나이스.
블링크는요?
블링크 빠졌어요.
더블
나이스.
결승 타다가
역시.
아 이거 자꾸 나야 자꾸. 안돼.
저 스포 드렸어요.
아이고 저거 원 같다.
아이.
엘리셔 방인 거 같지 하는 거 보니까.
옆구리에 아직 사람 있어요.
나쁘지 않.
하!
와우.
아이고 피가 없다. 트레이스.
죽여 죽여 죽여!
컷.
빅파이 죽여! 됐어.
아! 너무 무리했다.
빅파이님한테 갖고 있어야지. 루이스 여기.
셀팅에 빠졌으니까 살해야지.
네.
안 돼.
여러분 저가 타이밍, 타이밍 잘 맞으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용서해 줄래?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대단하네.
뒤, 뒤, 뒤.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아이고, 트릭시 때문에.
나이, 여기가 네 마지막.
어, 죽었다. 하!
나이스.
아니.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어.
그래.
컷.
미안해.
날 너무 원망 말라.
에이스.
환영.
엘리 딸피.
원더 여기
환영. 꿈속에.
오!
아니!
빼요.
제가 뭘 봤죠?
어! 어! 어!
뒤에 루이스, 뒤에 루이스.
이런.
안 돼.
여기서 벌어지는 일들.
절대 우연이 아니야.
안 돼. 먹게 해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됐어, 됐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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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나 그거 없는데.
어이쿠.
<laughs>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Trooper 반피.
아.
<laughs>
아까 매일 죽으시는 거 봤잖아요. <laughs> 빙판길에 죽었다고요, 그 사람.
홀라당 뇌절.
와, 캐럴 사라졌어. <laughs>
<laughs> 벌러덩 사망. <laughs>
아, 이거 녹화 중인데 이거 이거 지워야겠다 이거.
나를 우습게 본 대가를 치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못 지워. 안 돼. 올리고 지워, 올리고, 올리고 나서 지워.
이 영상 빼갈 거죠?
올리고 나서 지워, 알았지?
올리고 나서 지우시래. 아, 나이스.
<laughs> 루이스 일 인공.
악몽 걸렸어요. 루이스 다운?
아, 도망갔네.
도망갔다. 엘리샤를 가져왔습니다. 그 대신.
괜찮아요?
엘리 잡았으면
맞았어요, 엘리.
아, 빅바퀴 왜 이렇게 길어?
날 버리지 마.
저 이렇게 약간 우리 팀 풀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기다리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미치겠네 저거.
뭐야? 루이스. 아, 살았다. 안 돼!
Good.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컷.
어.
그, 날 너무 날
대단한.
이야.
너무
<laughs> 아니? <laughs> 방금.
안 돼, 루이스 개피인데. 아, 아까워.
영상 찍고 싶어 두 개 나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되지.
안 돼요.
야메로, 야메로. <laughs> 어? 아,
응?
어?
갑자기 날아간 줄 알았어.
음.
아.
이거 내 영상인데 내가 허가를 받아야 된다. 참 신기하네 이거. <laughs> 진짜.
<laughs> 아니, 내가 영상을 찍을 수 있었으면은, 어?
닥치고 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해. 휘말려 죽기 싫.
진작에 찍어서 올렸을 텐데. 완전 편집해서 하이라이트로 올렸을 텐데.
아, 그러지 마요. 안 돼, 저거 죽었다.
드립이야. 왜 그랬어요? 이거 나온다고. 그랬구나. 알겠습니다.
어? 어, 뭐야?
터졌다.
감사합니다.
맞았다.
두 명 맞았어요.
<laughs> 예, 루이스 있었어요.
네.
여기 있네요.
까비.
아니?
으아, 죽는다. 여기 애들 다 와요.
저거 한 대인데?
애들 다 와요.
다수로
루이스 영동 없어요.
네. 트릭시 공도 없고 캐롤 공도 없고.
여기 영상 지우고 싶다 진짜 격하게. 저거 잡아요! 절대 잡아!
나이스.
아!
출혈로 죽겠지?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저기 캐롤.
안 돼.
죄송해요. 저 근데 캐롤한테 그 빙판길 때문에 막고 있어가지고
저거 잡는다.
빨리 그쪽으로 갈게.
아, 트릭시 저 사라졌다.
못 먹어 그거.
<laughs> 네, 잘 잡았어.
아니?
까비.
나를 우습게 본 대가를 치르네.
아!
아니, 저도
어, 이거 뭐야?
무슨 괴상한 소리가.
<laughs> 여기 트릭시 있었다.
앞에 엘리셔.
망쳐주겠어.
루이스 여기. 어, 죽겠다. 죽었네. 아이고야. 잡을 수 있어요? 아, 다 죽겠다. 두 명. 잡고 있을게요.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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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다행이다.
아이고. 나이스.
후.
블링크 빠졌어요?
여기가 네 마지막.
쫓아가야지.
나쁘지 않다.
어디 가니? 이 자식.
못 가요.
안 돼! 죄송해요. 안 돼, 죽겠다. 아!
엘리저 대신 엘리저 죽였어요.
어.
에이드.
<laughs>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좋아요.
아이고.
뭐, 뭐.
어우.
살려줘!
바이!
<laughs> 두 명, 두 명, 두 명. 나이스.
날 너무 원망 말라고.
제
<laughs> 살려줘, 궁 썼는데 왜 또.
<laughs>
<laughs> 살려주고 잘 들어간 거 아니야? 본인, 본인 목숨을 살려주네?
살려줘 하면서 공격어.
눈뽕 되는 순간 이키 연타한다.
<laughs> 회피기. <laughs> 궁이 회피기였어.
<laughs> 피기야, 공이.
<laughs>
여기 루이스.
네.
다음엔 이런 일 없어.
공격이에요.
네, 그냥 쳐야 되겠다.
여기 루이스?
가스로.
잡았어요?
네.
음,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쁘지 않.
꺼당.
꺼당.
가요, 가요.
아이.
어이? 도망갈게요, 도망갈게요.
우리 개핀데, 아.
버터 됐고.
나이스! <laughs> 잡을 수 있어요? 아이고, 죽었구나.
저 봤어요, 봤어요. 완전 봤어요.
아, 깜짝이야.
뒤에 그거
저 정말 타이밍 완벽하지 않았나요?
진짜 완벽했어요.
완벽한.
어, 깜짝이야.
진짜 너무 웃겼어요.
오호.
아, 철거반.
위로 올라가네. 작가님 확인하고 올게요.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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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얘 딸핀데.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트릭시 가야, 트릭시.
하! 얘 뭐야? 뭐지, 이거? 방어네요?
두 명 넘어졌긴 했다.
저 아직 공 없어요.
아, <laughs> 아, 죽겠다.
트릭, 아니, 캐럴 컷.
이거 먹어줄 수 있나?
나이스. 블링크 빠졌어요? 악몽이다.
아, 죄송해요. 레베카 죽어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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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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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죽었어요. 나이스. <laughs>
저러네. 잘 못 먹은 줄 알고. 얼마나 이상해 보일까? 아, 김치마트 죽어 이러고 있으니.
물었다.
아, 블링, 블링크 빠졌어요.
닥치고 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해. 진짜 휘말려 죽기 싫음.
이모가 깔창 자랑, 깔창 자랑하느라고 신발 신고 안 나가셔가지고.
<laughs>
아니, 트로퍼, 트로퍼가 왜 자꾸.
아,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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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루이스 결승 끝났어요.
여기서 필요 없어요. 로.
공캔. 루이스 공, 루이스 공 없어요. 아마도? 내가 죽겠네?
아, 루이스 개핀데?
<laughs> 루이스 여기.
오케이.
안 돼, 죽겠다.
어, 여기 뒤에 트랙 가요.
아, 잠깐만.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루이스 조심. 나이스.
그 여기가 네
오케이, 보다.
아, 방어라서.
마지막.
뭐 있노? 와! 살려줘!
<laughs> 와!
야!
살았다.
나쁘지 않.
혹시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네.
No no no, 아직 아직.
얜 또 뭐야, 이 자식아!
저 부셔지는 거 내비두고.
아니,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공캔.
나이스.
오.
내가 죽겠다. 어.
가스로.
아이고.
눈이 안 보여! 아, 내 눈!
아! 아니, 거기서 무적이 끊기냐고! 대박이네. 그 타이밍에 무적이 끊겨가지고 넘어지네. 야, 진짜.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루이스 여기?
아, 네.
방어예요? 나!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루이스 다운 시켰다.
두 명.
루시 여기서 잡기예요. 나이스.
루이스.
어! 죽겠다.
날 너무 원망 말라고.
아, 죽었다. 와, 빙팔기 진짜 아프다. 어, 오. <laughs> 오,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저는 일단 뺄게요.
<laughs>
저희 방금 사랑해요.
네.
매일 같이
들어가는 건 타워만 잡지 않을까?
타워마.
아야, 타워야.
제대로 된 걸 내놔.
타워 깼고. 오면은 던질라 했는데.
매일님 만나기는 가서 맞으신데.
저도 만렙이에요.
하지만 도핑비가 없어요.
아.
에, 저 백 원.
루이스 오른쪽.
거기 멋진데. 그렇게 일단 얘기만 더 해주나요?
어휴. <laughs>
까비 아깝다. 무, 무식선 바로 공 쓸라 그랬는데.
까꿍. 까꿍. 야, 고르지? 야, 고르지? <laughs> 어, 안 돼.
아, 싫어.
다수로.
아!
아, 깝치다, 이거.
캔캔.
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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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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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안 잡혀? <laughs>
꼈어. 루이스 꼈어요.
아, 트로피 했네. 캐럿.
뭐야?
아우. 잡았다.
<laughs> This is not game. <laughs>
꿰뚫어.
아, 공치이구나.
네.
조심해요.
쟤네도 오늘 trooper는 못, 못 잡아요. 여기 호자는 못 잡아요.
아, <laughs> 맞네, 몰라.
여기. <laughs> 아이 또
잡았어요.
아니 trooper 말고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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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아이, 아이 알아들으셔야지.
아.
<laughs>
어?
걸렸다.
어, 나이스. 와, 너무 아파. 미친 새끼들.
어, 씨발.
아, 우리 론 죽었다.
저도 죽어요. 저도 죽어요. 저도 죽어요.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어씨.
아니, 끝까지 끝까지 막아야
안돼, 나 죽어.
어, 어, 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오, 하지만 블링크였다는 거.
나이스, 나이스. 어?
어? 근데 제가 들어가 줬다는 거?
어? <laughs>
다 녹아버린다는 것. <laughs> 오, 호자 잘한다. 역시 호자 잘한다.
나이스. <laughs> 안 돼! 우리 론!
안돼, 우리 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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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론.
우리 론! 우리 론!
안돼, 우리 론 죽어요.
아이고. 까비.
같이
오래 버텼다 그래도.
스틱 개피까지 만들었는데.
우리 리스폰 다 꼬이잖아요, 이 사람아.
공치 끝나고 들어가면 좋았을 텐데. <laughs> 휴턴이 무작정 들어가길래 저도 그냥 따라 들어갔더니 역시 남자는 직진이었.
저 뭐지? 전지? 오, 깜짝이야.
어?
안 돼! 망했다.
어, 씨발, 내 새끼.
진짜 일대
핵펀치 안 하네 저거 전지.
전 기다렸다가 애들 오면 내려갈게요.
이거 티샤라는 궁이란 이변이 있어서.
아, 전지라서 어떻게 해야 되노?
걸렸다. 한 명. 엘리셔.
번개도 방목 걸려.
오! <laughs> 애새끼들 왜 이렇게 아프노?
<laughs> 이 새끼들. <laughs> 저기요?
에이, 살려줘.
나를 우습게 본 대가를
아이고, 전노.
아, 아깝다.
<laughs>
나 무적인데 왜 맞아? 개 갓게임.
설계는 완벽했는데.
이 영상은